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한국어의 높임법과 공손성, 상대 높임법 중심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일단은 음, 상대 높임법 자세히 이야기하기 전에는 한국어의 높임법과 공손, 공손성에 어떤 관계 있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는 호정환 이천십일 년의 논문에서 한국어 공손은 문법 범주인 높임법 요소와 같이 개인적이며 비문법 범주에 속하는 화용론적 공손 표현 요소가 함께 충족되어 이루어진다는 주장했습니다. 즉은 높임법은 문법, 문법 범주이고 공손성은 화자의 입장에 청자에게 어떤 표현, 어떤 태도, 그리고 높임의 정도가 어느 수준 등 요소를 선택하는지 결정하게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 이 예를 같이 보겠습니다. 가 노래 하나 부르겠습니까? 그리고 노래 하나 부를까요? 이 예문 두 개 있는데 첫째 예문은 노래 하나 부르겠습니까? 높임의 표현은 시겠습니까? 있는데 이 무-, 표현은 보면 화자에게 청자는 많은 나이나 더 높은 지위나 친하지 않은 거리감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저, 첫, 아, 두 번째 예문은 보면 노래 하나 부를까요? 이 예문을 보면 화자에게 청자는 나이가 더 많거나 적다 아니면 지위의 차이가 크지 않다, 친할 수 있는 거리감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상희 이천구 년의 논문에서는 한국어 높임과 공손의 관계도 제시했습니다. 음, 이 그림은 보면 필자가 공손법 안에는 경어법이 포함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공손법은 문법적 요소와 화용적 요소를 함께 다룹니다. 이 부분부터 상대 높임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높임법은 주체 높임법, 격체 높임법, 상대 높임법으로 나누고 있는데 연구자 여러분들이 상대 높임법이 가장 중요한 요소이라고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정복 이천육 년에서 상대 높임법이 국격 높임법의 실상을 정확히 이해하고 잘 설명하기 위해서는 시각과 연구 방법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박치순 이천십육 년에서 상대 높임법은 발화자가 대화 상대와의 관계를 어떻게 규정하고 대화 상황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와 관련되는 발화자의 태도를 드러낸다는 점에서 발화 내용의 정확성에 못지않게 발화의 적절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도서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상대 높임법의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상대 높임법의 정의를 알아보면 박치순 이천십육 년에서는 현재 각 사전의 상대 높임법의 정의는 아래와 같습니다. 상대 높임법은 높임법의 하나이다. 일정한 종결 어미를 선택함으로써 상대방을 높여 표현합니다. 해라체, 하게체, 하오체, 하십시오체, 해체, 하요체 따위가 있습니다. 공손법, 들은이 높임법, 상대 존대법, 존비법, 청자 높임법 여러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전에서 상대 높임법 말하는 이가 일정한 종결 어미를 선택함으로써 자신과 이야기하고 있는 상대방을 높이는 문법, 문법적 방법, 하십시오체, 하오체, 하게체, 해라체, 해요체, 그리고 해체의 육 등급의 의미가 있습니다. 공손법, 들은 이 높임법, 상대 존대법, 존비법, 그리고 청자 높임법은 다양하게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전에서 상대 높임법이 바로 다음에는 임지롱 이천십오 년에서는 학교 문법에서 상대 높임법의 정의도 제시하셨습니다. 상대 높임법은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 대하여 높이거나 낮추어 말하는 방법입니다. 상대 높임법은 종결 표현으로 실현되는데 크게 격식체와 비격식체로 나눕니다. 위의 정의를 보면 상대 높임법은 종결 어미로 실현되는 문법 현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 높임법의 체계입니다. 첫째, 박치순 이천십육 년에서 상대 높임법 체계를 보는 관점을 크게 이론 체계를 보는 관점과 이원 체계로 보는 관점으로 나누어지며 각 체계에 따른 등분은 삼 등분에서 구 등분까지로 다양하게 논의되어 왔다고 말합니다.
이 표는 학교 문법에서 상대 높임법 체계입니다. 이 표를 보면 상대 높임법은 격식체와 비격식체로 나누고 격식체에서 하십시오체, 하오체, 하게체, 해라체가 있고 비격식체에 해요체와 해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박치순 이천십육 년, 김병견 이천십이 년에서 다른 연구자의 관점에 따라 높임법의 체계를 제시합니다. 이 표를 보면 이원 체계로 보고 격식성을 기준으로 사 등분, 비격식체는 이 등급 분하는 관점을 수용합니다. 그리고 임지롱 이천십이 년에서는 상대 높임법에 대해 일곱 종의 교과서를 살펴본 후에 이들 교과서의 공통점은 높임의 등급은 낮춤과 높임의 대립체계를 보고 격식체의 해라체, 하계체, 하오체, 하십시오체의 사 등급, 비격식체의 해체, 해라체의 이 등급으로 기술한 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 높임법에 영향을 미치는 도서가 어떤 도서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박혜견 권순희 이천육 년에서는 나이, 지위, 학년 등을 포함하는 서열과 격식성, 체면, 권위 등과 관련된 천문이 중요한 요인이라고 했습니다. 이외에 화자나 청자나 절대적 나이, 성별 등이 간접 요인이라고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박혜견 권순희 이천육 년과 한길 이천이 년에서는 나이, 사회적 지위, 성별, 친민성, 친인척관계, 언어행위가 이루어지는 장면, 공식이나 비공식, 한 사람이나 다수, 특정이나 불특정, 단독 장면이나 상관 장면을 등급 결정의 요인으로 보았다는 같은 관점입니다. 또한 김정호 이천오 년에서는 공식이나 사실관계, 친민이나 소원유대관계, 대화 참여자의 성, 지위관계, 사회적 신분, 계급, 계층 또는 나이를 등급 결정의 요인으로 보았는데, 공식 사적 관계를 결정하는 것은 대화 내용이나 상황보다는 대화 참여자들이 관계를 맺는 장소와 관련이 깊다고 본 점이 특징입니다.
음, 그리고 박치순 이천십사 년에서는 상대 높임법 실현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제시한 것들은 다음 표에 정리된 바와 같습니다. 이 표를 보면 주관적인 요소와 객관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주관적인 요소는 화자의 전략적 의도, 화자의 심리가 있고, 객관적인 요소는 연령, 성별, 연령차, 지위차, 친소차, 장면, 장소, 제삼자의 존재, 매체 등이 있습니다. 음, 그 다음 부분은 상대 높임법의 현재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김형견 이천십이 년에서는 한 조사를 통해 이십, 삼십 대에게 하오체와 하게체가 더는 유효하지 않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표를 보면 현재 이십, 삼십 대 주로 하십시오체, 해요체, 그리고 해라체, 해체가 쓰고 하오체와 하게체가 거의 사용하지 않는, 않습니다. 그리고 김은혜 이천십육 년에서는 하오체와 하게체가 일상에서 거의 사라지면서 그 자리에 해도체와 해체가 자리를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목정수 이천십칠 년에서는 현대에서 압존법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음, 이절은 같이 보겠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아직 안 들어오셨어요. 이 문장은 보면 압존법에 따르면 아들인 내가 할아버지를 청자로 두고 아버지에 대해 언급을 한 경우 들어오셨어요 라고 쓸 수 없습니다. 근데 현대에서는 이 쓰임에 대해 민감하지 않은 것을 그렇게 밝혔습니다. 음, 마지막 부분은 제가 읽었던 논문 중에 빈차가 많은 문제를 제시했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교사 입장으로 이런 문제를 생각할 만한 문제라고 했습니다. 음, 첫째는 임지룡 이천십오 년 그리고 박치순 이천십육 년에서는 현재 사전과 학교 문법에 제시된 상대 높임법 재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전 안에서의 상대 높임법 정보의 실제성이 문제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 높임법의 정의에 있어서 격식체와 비격식체의 사용 환경을 기술한 것은 동일하지 않고 사용성이 혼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박치순 이천십육 년에서는 높임의 정도에 대해 문제가 있습니다. 현대 국어에서 하십시오체가 해조체보다 더 높은 정도이라고 했는데 여러 연구에서 하십시오체와 해조체 간의 높임의 정도의 차이가 없다는 논의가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하어체가 더 이상 높임의 화계가 아니라 화계체와 마찬가지로 친구나 아랫사람에게 쓰인다는 사실 역시 여러 연구에서 논의되었습니다. 제 발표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어서 감사합니다.